안녕하세요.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을 천만 원도 되지 않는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. 가격 보시고 혹시나 사고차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절대 아닙니다. 단순 교환 한 곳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도 꽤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. 무엇보다 전국 최저가라는 점, 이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올 뉴 K seven 엘피지 삼 점 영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. 가격은 구백팔십구만 원에 준비했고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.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하부까지 완전 깔끔한 매물로 준비했습니다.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가격은 케이 세븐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보통 제가 전면부 이렇게 뭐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는데, 엔진, 이 차량은 엔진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브이식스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런데 연료는 엘피지를 사용합니다. 우리가 엘피지 하면은 사실 많은 분들이 힘이 약하다 이런 편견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이 차량은 그 편견을 완벽하게 깨드릴 겁니다. 우리가 가속 성능이 굉장히 좋으면, 특히 마력이 높으면 초반에 이제 시-, 몸이 시트로 파묻히는 느낌을 받잖아요. 이 차량 그런 느낌을 주는 아주 주행 성능이 뛰어난 차량입니다. 그래서 엘피지 차량이지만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주행하실 때 힘이 부족하다, 뭐 느리다 이런 느낌 진짜 전혀 받으실 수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엘피지 차량이지만 주행 성능도 좋고 무엇보다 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. 자, 그럼 외판 한번 볼게요. 일단 전면부 보시면 이 차량 독특하게 또 사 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 럭셔리 등급인데 사 구 안개등을 또 추가해 두셨어요. 보닛은 돌팀으로 인한 붓터치가 조금 있습니다. 아무래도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조금 이런 부분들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신에 뭐 범퍼나 헤드램프 그리고 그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전방에 센서도 확인이 되고요. 보조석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전체적인 컨디션 한번 보시고요. 눈에 띄는 뭐 돌팀이나 스크래치는 좀 볼게요.
보조석 뒷문 쪽에는 붓터치 한 군데가 들어간 곳이 있고요. 뭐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 앞쪽 문도 깔끔합니다. 펜다도 네, 깨끗하네요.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. 휠은 뭐 눈에 띄는 스크래치는 없고 요 정도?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. 휠, 네, 깨끗합니다. 타이어 뒤쪽은 육십 퍼센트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후면부에서 보실 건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, 듀얼 머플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리어 램프 보시는 것처럼 깨진 곳 없습니다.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. 트렁크 공간에는 이렇게 엘피지 가스 통이 들어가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뭐 녹슬거나 훼손된 곳 전혀 없습니다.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, 트렁크 안쪽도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스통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가솔린이나 디젤 모델보다는 트렁크 공간을 조금 손해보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트렁크 공간이 좁다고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운전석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역시 광택 상태 컨디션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요. 광택은 잘 살아 있습니다. 아직도 눈에 띄는 스크래치나 붓터치는 위쪽엔 없습니다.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. 휠 이쪽 깨끗합니다. 타이어는 이쪽도 한 육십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쪽 휠 타이어, 휠 깨끗하죠? 타이어 앞쪽도 사십 퍼센트, 앞쪽 오십 퍼센트, 뒤쪽 오십 퍼센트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장, 당장 타이어 교체해야 될 수준은 아니라는 점 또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실내는 일단 뭐 블랙 가죽에 블랙 내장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중간중간에 이렇게 리얼 우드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맛을 살렸고요. 자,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고요. 아래쪽 보시면 뭐 깨끗하죠? 시트 가죽 상태도 주행거리 대비 굉장히 좋습니다. 꺼진 곳도 없고요. 그리고 뭐 특별히 해지거나 찢어진 곳도 없습니다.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갑니다. 자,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일단 시동 먼저 걸어 볼게요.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시동 버튼을 누르고서 약간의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그건, 그건 뭐 차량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보시는 것처럼 십삼만 삼천칠백칠십오 킬로미터 확인됩니다. 제가 시운전도 마쳤기 때문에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좋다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경고등 뜨는 거 전혀 없고요. 자, 핸들 왼쪽과 오른쪽 보시면 버튼들 들어가 있는데 뭐 크루즈 컨트롤 같은 기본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오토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. 핸들 가죽 상태나 대시보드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실내 컨디션은 아주 좋아요. 뭐 특별히 뭐 잡아낼 건 없는데 이쪽 보조석 쪽 필러 부분은 약간의 뭐 묻은 것들이 조금 있는데 요건 닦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최대한 좀 닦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데 쪽 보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들어가게 되고요. 뒤쪽 넘기시면 뭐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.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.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죠. 그 아래쪽으로 아날로그 시계 왼쪽 오른쪽으로 공조기 관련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요. 이 차량 키는 한 벌이고요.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일 열 양쪽 열선 시트, 핸들 열선, 주차 센서, 드라이브 모드 확인됩니다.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. 이런 비닐도 아직 십삼만 킬로미터 타실 때까지 뜯지 않고 사용하셨다는 점, 그만큼 또 차량 관리를 잘 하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열로 가볼게요. 자, 이 열은 뭐 특별히 소개해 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컨디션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열선 시트는 전좌석 다 들어갑니다. 도어 안쪽도 깔끔하고 이 열 시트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뭐 탑승 거의 안 하신 것 같고요. 바닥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. 불 좀 켜볼게요. 네. 가운데 쪽 송풍구 두 개 확인되고요. 팔걸이도 깔끔하죠. 천장 내장재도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실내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마무리 해볼게요. 오늘 준비한 차량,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 올뉴 케이 세븐입니다. 천만 원도 되지 않는 구백팔십구만 원에 준비했고요. 완전 무사고 전국 최저가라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입니다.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깔끔한 하부, 그리고 깔끔한 실내, 준수한 외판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경차 가격으로 준대형 세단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